야구 있는 점심 브런치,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도상현 기자입니다. 제 옆에는 브런치의 대변인 우리 안치용 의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나왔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 제가 잠깐 지금 채팅창 쭉 보고 있었는데 <laughs> 엘와이에스님이 참 여기는 평소에 랜더스 잘 나갈 때는 주제로 안 다루다가 어제 미끄러지 바로 주제 다룬다고 이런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저희가 잘 나갈 때 <laughs> 잘 나갈 때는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음. 음.
<laughs> SSG 악몽의 구 회 정말 일 위 팀 맞나? 라는 주제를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영상 같이 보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사실 구 회 초에 이 앞서고 있는 한 점 차. 어우, 여기서 김원형 감독이 이제 나와가지고 또 어필을 했거든요. 어떤 부분을 어필했느냐? 쓰리 피트 안쪽으로 달린 거 아니냐. 심우준 선수 진짜 와.
어제 이거 영, 이거 영상 봤는데 의식해가지고 지금 완전 바깥으로 뛰잖아.
예, 네, 지금 아예 바깥인데, 네.
오버런 하듯이. 어.
와, 근데 진짜
하지만 마지막에는 베이스를 밟기 위해선 들어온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저거는 쓰리 피트 전혀 아니지.
아, 야, 심우준 선수 진짜 번트를 기가 막히게 됐더라고요.
어, 번트 코스도 진짜. 근데 이제 저걸 가지고 약간 주저주저 했지. 투수랑 일루수가 이거 누구, 누가 처리를 해야 되는지.
네네네.
어.
아, 이게 주저주저 하다 보니까 또 송구도 살짝 벗어나고, 이제 어쨌든 심우준 선수의 등 쪽으로 이제 송구가 향하면서 김원형 감독이 결국 어필을 하는 그런 과정.
음. 음.
그쵸. 야옹이니 말씀처럼 달리다가도 베이스 밟을 때는 들어와야죠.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음. 지금 왜 어떤 뭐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인 이유가 있을 거예요. 감독이 저렇게 나와서 저 정도로 할 뭐 퇴장을 각오하고 나온 건데.
음. 아이고, 네.
예. 아주 급하죠.
여기서도 이제, 아이고, 급하다 보니까 이제 고효준 선수가 사실 진짜 베테랑 선수고 경험이 많은 선수인데, 어우, 요렇게 이렇게 다리가 무너질 정도로 이런 실책.
예.
그리고 또 이, 이, 이 장면까지 송구. 요번에는 이제 이강철 감독이 어필을 했습니다만 이제 일 루에서는 아웃 처리가 됐고 이제 홈에서는 세이프 처리가 또 됐습니다. 그쵸. 이강철 감독은 이제 어필을 하는 게 일 루에서 이거 저 발 떨어진 거 아니냐 뭐 이걸 이제 어필을 하신 것 같은데, 그니까 이제 넘어지면서 이제 닿았더라고요.
음, 음. 보니, 음, 보니까 뒷발로 살짝 이렇게 탁, 어,
이제 최주환 선수가 잡고 보시면 넘어지면서 베이스 닿았죠?
여기서, 여기서.
네, 요거는 이제 일 루에서는 아웃이지만 홈에서는 세이프 되는 그런 상황.
자, 마지막에 이게 마무리 수비가 잘 안 되면서 또는 마운드가 무너지면서 꼭 이 구 회가 팔 회, 구 회가 저렇게 자꾸 문제가 자꾸 생기네.
네. 야, 진짜. 그러니까 SSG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불펜 얘기를 안 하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불펜의 잘못은 아니지만 이제 자꾸 팔 회, 구 회 이렇게 이 막판에 경기가 뒤집어지는 상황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이런 얘기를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어제 사실 김원형 감독님이 이제 쓰리피트 라인 요 이 어필한 이유, 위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필의 이유는 이거 저건 일단 쓰리피트는 확인을 했을 거고, 하, 뭔가 그 본인이 퇴장, 무조건 퇴장이라는 걸 알면서도 저렇게 나온다는 거는 어, 어떤 그 벤치에 좀 그 선수단에 대한 뭐 메시지?
네. 음.
어, 뭐 그렇게도 좀 비춰지고, 어, 어, 아마 그 위치에서는 정확히는 보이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나름 이제 다 보인단 말이지.
메시지. 음. 네.
그 정도는.
음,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그게 더 크게 좀 담겨 있지 않았을까? 그런 게?
아, 좀 약간 이제 이 선수단에게 보내는 이제 메시지 쪽에서 더 이 표현을 하는 게 맞다. 어쨌든 이제 SSG, 이 사실 아까 엘엘엘케이님께서 이게 왜 불펜의 잘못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위에서 해주셨어요. 사실은 이런 이상한 장면들이 나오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불펜이 물론 이제 불안한 부분도 있지만 사실 이런 부분은 조금 불펜진만 탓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
다 못한 겨, 다 못한 겨. 지면 다 못한 건데 엘엘엘케이님은 조금 내려놓으세요.
<laughs> 그렇죠. 네.
어, 나중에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아.
음. 지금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 왜, 왜 그래? 그런다고 아, 안 변해. 안 바뀌어.
음.
안 바뀌어. 그냥 조금 내려놓고 조금 편하게 보세요. 저번 우리가 몇 번 뵀잖아. 난 두 번, 난 두 번 뵀지.
네.
난 두 번 뵀는데도 너무, 너무 그냥 야구를 너무 깊숙하게 너무 들어오시니까 힘, 본인이 힘들어.
수, <laughs> 수비 잘하는 날이라고 점수 안 주지는 않는다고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음, 불펜 하는 거 보면 수비 잘하는 날도 그렇고, 어, 진짜 어저께 경기 이제 구 회 뒤집어진 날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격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엘엘엘케이님 진짜 힘들어. 힘들어. 음, 어제, 어제 아마 엘엘엘케이님 직접 가-, 직관하셨나?
아,
만약에 직관하셨으면 어제 저, 저 술 먹고 망 탔을 텐데.
<laughs> 망을 탔대요.
망 탔지. 넘, 넘어가려고 죽인다고 다.
그쵸, 맞아. 근데 야구 팬들은 원래 내려놓기가 힘든 게 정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치. 알아요. 맞아요. 저도, 저도 말은 쉽게 이제 팬들한테 좀 내려놓고 보세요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거는 다들 이제 주위에서 안 되더라고.
음. 아이, 그렇죠.
안 되더라고.
아이, 그리고 또 저, 제 생각에는 이렇게 열심히 응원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사실은 뭐 지금 뭐 채팅창에 나오는 게 과몰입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과몰입을 해야 진짜 진정으로 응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내 인생과 혹은 이제 내 삶과 크게 이제 연관이 없는 그런 이 내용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응원할 수 있는 이 원동력이 무엇이냐 했을 때는 사실 과몰입을 해야 이렇게 응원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음. 음.